하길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. 벌써 삼월이 되었습니다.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. 성도님 모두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삼월 오일 하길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지난 삼월 일일 목자수양회가 은혜 중 잘 마쳤습니다. 목자분들이 모두 참석하여 밤새도록 하길교회의 현재와 미래를 위해 함께 기도하였습니다. 목자분들의 헌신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첫째, 창세기 비티가 진행 중입니다. 목장에서 많은 나눔을 부탁드립니다. 둘째, 문화센터가 오늘 오후 두 시 시작합니다. 셋째, 감사특밤 준비 모임이 삼월 팔일 수요 기도회 후 있습니다. 목양 및 예배국, 사역국, 지역장, 부지역장께서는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넷째, 지역장, 부지역장, 목자, 예비목자 정기 모임이 삼월 십오일 수요 기도회 후에 진행됩니다. 다섯째, 북콘서트가 삼월 십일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. 여섯째, 교육국 아동부 캠프가 삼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삼월 십팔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까지 일박 이일 일정으로 하길교회 삼 층에서 진행됩니다. 일곱째, 권사 은퇴 및 명예집사, 명예안수집사, 명예권사 추대 예식이 삼월 십구일 주일 이 부 예배 중 진행됩니다. 여덟째, 하길 봄 감사특밤이 오미쉘 전도사와 금사빠 라이브 공개 방송 삼월 삼십일일 오후 여덟 시, 그리고 박효진 장로 신앙집회 사월 칠일 저녁 여덟 시, 사월 팔일 오후 세 시에 진행됩니다. 아홉째, 제주도 신앙수양회 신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접수 및 문의는 김영림 권사님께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주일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